정신없이 시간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슬슬 나는 것 같아요. 원래 안 났는데 사우디 갔다 오고도 이렇게 실감이 안 났다가 요새 한 며칠 전부터 이제 슬슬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. 머리요? 가기 하루 전날? 유월 일일? 아니, 제 머리를 자르고 싶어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 친한 보상형이라고, 보상형이랑 보상형 형수님이 자주 너 집에 놀러 가는데 언제 머리 미냐고 빨리 오라고 맨날 연락이 오셔가지고 아마 거기 가서 시간이 되면 밀 것 같습니다. 바리깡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<laughs> 들어가 봐야 알겠죠. 뭐 힘들다고 하는데 아직 겪어보지 않아가지고 가서 한번 겪어보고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. 아, 건희 형? 건희 형이 안 건들면 재현이, 고재현? 재현이도 지금 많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형, 선임들한테. 그래서 힘들다고 하는데 그대로 하진 않겠죠. 착한 친구라. 아이, 뭐 갈굼 당이, 당하긴 해야죠. 인내하고 참다가 저는 이제 새로 들어오는 후임 들어오면 잘해주려고요. 저는.
아직 본인 가지도 않았는데 후임을 지금 생각.
아, 준수도 넣고 해주고 해가지고 어, 후임이 빨리 들어올, 한 십일월, 십이월 달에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. 다음 기수가. 저는 좀 잘해주고 싶습니다.
그 마음 변치 않길.
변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다음, 당하다 보면 한번 잘 지켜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제가 뭐 서운하게 한 건 없었죠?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뭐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. 살살 해주세요. 힘듭니다. 제가 원래 좀 아무래도 어릴 때부터 만, 많이 뵙고 하다 보니까 좀 가끔 전화도 하고 편하게 엄청 대하는 사이거든요, 저희가. 근데 감독님한테 장난치니 감독님이 너 이제 군대 들어오면 이런 거 못 친다고, 장난. 거의 계급사회다 하면서 지금 여기서 그 있으니까 나한테 이렇게 장난칠 수 있는 거라서 엄청 웃으시더라고요. 어, 감독님이랑 하면 그래도 축구적으로는 좀 편했던 것 같아요. 편하고 좀 선수들이 어, 경기장 들어가면 편하게 좀 잘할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좀 그런 분이신 것 같고, 그래서 김천 상무에 가면 좀 편, 마음 편하게 좀 더 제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, 좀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.
아, 근데 딱히 큰 게, 막 제가 큰 결정을 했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. 당연히 그 큰 무대에서 뛰어보는 게 선수라면 좀 가장 큰 꿈이기도 하고 그런 무대이기 때문에 어, 뛸 수만 있다면 미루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고, 어, 미루는 과정에 있어서 좀 날짜를 몇 개 주셨거든요. 병무청에서 좀 제일 늦게 갔으면 한다고 하셔가지고 좀 늦게 가긴 했는데, 그래도 선임들 말로는 어, 혼자 들어오는 것보다 뒤에 기수랑 같이 들어오면 그나마 좀 편할 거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, 그래가지고 좀 유월일을 맞춰서 좀 미룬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솔직히 저한테는 그렇게 어려운 결정은 아니었던 것 같고, 어, 후회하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사우디 가서도 좀 많이 배우고 온 것 같고 많이 느끼고 왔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이제 더 좋은 선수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, 음, 아무래도 그렇게 큰 무대를 갔다 오고 그런 선수들이랑 경기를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 앞으로 선수 생활을 하면서 동기부여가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리고 칠 대 영으로 지고 났을 땐 좀 많이 허탈감이나 이런 게 있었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좀 어떻게 보면 군대도 미루고 좀 간 건데 그렇게 가자마자 좀 크게 지고 돌아오게 돼서 좀 뭔가 마음 한편으로는 좀 뭔가 찜찜하고 좀 그랬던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, 시간 지나고 보니까 차라리 가서 한 점 차, 두 점 차로 졌을 바에 그냥 그렇게 크게 시원하고 지기, 지고 온 게 훨씬 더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하고, 어, 뭔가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그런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. 제가 축구 인생을 하면서 프로 생활을 하면서 일곱 골 차로 질 수가 있을까? 어, 뭔가 선수는 좀 제일 성장하는 과정은 이기는 것보다 질 때 제일 많이 자신을 되돌아보고 경기도 다시 여러 번 보게 되고 하는 것 같은데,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격차도 많이 느꼈고 제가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고 어떻게 앞으로 선수 생활을 해야 되는지도 좀 많이 배운 것 같고, 그리고 저희가 칠 대 영으로 지긴 했지만 저희 축구를 끝까지 하려고 하다가 진 거거든요. 만약에 저희가 전반부터 그냥 내려서 가지고 어, 전원 수비를 하지 않아, 수비를 했다면 그 정도 차이로 지진 않았겠죠. 근데 저희는 한 골, 두 골, 세 골 먹었을 때도 계속 저희 축구를 하려고 했고, 다섯 골, 여섯 골 차이일 때도 똑같이 저희 축구를 하다가 골을 먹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상실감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뭔가 감독 코치님 그리고 선수들한테 중간에 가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죄송하고 미안하고 좀 찜찜한 부분, 그런 부분이 좀 제일 큰 것 같아요.
저희가 사우디 가서 이제 칠 대 영으로 질 때도 좀 제일 많이 느꼈던 부분인데, 저희 팬분들이 저희가 잘할 때나 못할 때나 그리고 성적이 좋지 못할 때, 경기력이 좋지 못할 때도 항상 팬분들께서 멀리까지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 덕분에 저희 선수들이 좀 많이 힘내고 힘든 상황에서도 힘든 여건에서도 좀 많이 이겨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원동력이 돼 주시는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, 앞으로도 저는 좀 잠깐 팀을 떠나 있지만 그래도 감독 코치님 그리고 선수들 뭐 구단 직원분들까지 열심히 해서 이 팀을 더 좋은 곳으로 올려놓기 위해서 많이들 노력하실 테니까 어, 그거 믿어주시고 지금까지 응원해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좀 많은 응원해 주시고, 저도 이제 김천 가서 열심히 하고 있을 테니까 시간 나시면 저도 가끔 찾아주셔서 응원도 해주시고 네, 그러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군대 잘 다녀오겠습니다. 충성!